SK 주가 하루 만에 구 퍼센트 폭등한 거 알고 있어? 이게 그냥 반짝일까? 아니면 진짜 대세 상승 시작일까? 내가 쉽게 알려줄게. 일 분만 집중해봐. 불과 사 개월 전엔 십일만 원대까지 떨어졌던 SK 주가. 그런데 칠월엔 이십사만 원 돌파, 지금은 다시 이십만 원 초반에서 치열한 줄다리기 중. 여기서 핵심은 바로 중간배당 효과. 한 주당 천오백 원 지급으로 투자자들에겐 현금 보너스이자 심리적 안전벨트. 두 번째는 리밸런싱 전략. SK온과 SK엔무브 합병, 이조 유상증자, 교환사채 발행까지. 복잡해 보여도 본질은 단순해. 현금 확보 및 핵심 사업 집중. 차트로 보면 지지선은 십팔만 원대, 저항은 이십이만 원, 그리고 이십사만 원 고점. 증권사 평균 목표가는 이십사만 원 이상 위로 열려있다는 거지. 정리해보면 배당은 버팀목, 리밸런싱은 성장 동력. SK 주가 전망, 지금이 진짜 변곡점일 수 있어. 자세한 분석은 블로그에 전부 정리했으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봐.